사백 년 전 우리 선조들이 이미 알고 있던 장수의 비밀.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. 동의보감에 나온 건강법이 지금 현대의학으로 하나하나 증명되고 있어요. 정말 놀랍지 않나요? 첫 번째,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라. 동의보감에선 이걸 일출이작, 일몰이식이라고 했어요. 현대 연구 결과 밤 열 시 전 잠자리에 드는 사람이 심장병 위험이 이십오 퍼센트나 낮다고 합니다. 두 번째, 소식하라. 동의보감에선 배부르게 먹지 말고 팔 분만 채워라. 현대과학이 증명한 것은 칼로리 제한이 수명을 이십 퍼센트 연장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. 세 번째, 마음을 평온하게 하라. 동의보감에선 희로애락을 절제하라고 했죠. 지금 연구로 보면 스트레스가 텔로미어를 짧게 해서 노화를 촉진한다고 밝혀졌어요. 네 번째, 적당한 운동을 하라. 동의보감에선 몸을 움직이되 과하지 말라. 현대의학은 주 백오십 분 중강도 운동이 수명을 삼 년에서 오 년 연장한다고 해요. 사백 년 전 우리 선조들의 지혜가 이렇게 과학적으로 정확했다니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? 여러분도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. 우리 조상님들이 물려준 이 소중한 건강 비법으로 건강한 백 세 시대를 준비해봅시다.